우리가 꾸준히 여호수아의 내용을 지금 살피면서 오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제 앞으로의 어, 또 앞으로 읽게 될 십이 장과 십삼 장 그리고 앞으로 십사 장부터 또 이어질 내용들의 구조적인 여호수아의 전체로 봤을 때에 구조적으로 변경이 있는 전환점이 되는 부분들로 들어서면서 우리가 한번 여호수아를 또 전체적으로의 흐름과 맥락을 짚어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의 내용도 그러한 맥락 속에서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전쟁들과 하여서 어, 십일 장까지가 마무리가 되겠고요. 그러고 나면 십이 장에서는 <clears throat> 앞, 어, 그 전까지의 지금 쓰러진 모든 왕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쓰러진 왕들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십삼 장에서는 아직 정복되지 않은, 아직 남아있는 땅들, 정복을 해야 되지만 다 완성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오늘의 본문 말씀을 보면 마치 완성된 것 같이 얘기하지요. 이 부분도 제가 설교 말씀으로 조금 접근하겠고요. 그래서 십삼 장에서는 어, 앞으로 남아있는 땅들을 잠깐 언급하게 되고요. 그 이후에 십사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어, 모든 땅을 분배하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땅은 누구에게 주고 어떤 땅은 누구에게 주고 이런 내용들이 이제 나, 나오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어, 전체 여호수아서에 있어서의 구분, 부분, 어, 구조적으로 전환하고 있는 이 시기가 바로 여기 십일 장까지의 마무리하고 십이 장과 십삼 장으로 이제 정리를 하고 그리고 또 십사 장으로 넘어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 내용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 안에 있는 음, 영적 교훈들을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함께 어, 찬양을 불렀던 제목이 뭐였죠? 어저께나 오늘이나지요. 저는 아, 우리가 또 이제 새벽 기도 때 찬송을 하고 그 다음에 말씀을 보잖아요. 찬송이 아무 찬송은 아니에요. 항상 웬만하면 말씀과 연결되어 있는 찬송을 열심히 이제 어, 준비하시는 분들이 잘 찾아놔 주셔서 우리가 함께 부르게 되는데요. 오늘의 말씀과도 어, 연관이 있습니다. 어떻게 있냐? 어, 하나님에 대한 신뢰, 믿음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거든요. 어저께나 오늘이나 동일하고 신실하신 하나님. 어제나 오, 어제도 오늘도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은 앞으로의 미래에서도 나를 항상 지켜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과 신뢰에 대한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 우리의 고백인 것이죠. 그게 바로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태 보여주신 것을 우리가 볼 줄 아는 영적 눈으로 보게 되면 앞으로도 이어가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분은 신실하시기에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이 앞으로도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여호수아서에 써있는 그 모든 기록된 내용들이 그러한 것이죠. 지금까지 여태 이스라엘 민족을 지켜 이끌어 와 주신 하나님이 과연 미래에는 버리실까? 라는 그런 질문들을 할 때에 당연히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그는 이스라엘을 이끌어 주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그 땅 약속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나 또 하나의 반면의 이야기가 있죠. 어저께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것은 하나님이시지만 반대로 우리 인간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안타깝게도 하나님께서의 언약 중에 주로 대부분은 당연히 하나님이 성취하셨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여하는 부분을 또 허락하시는데, 참여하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과연 성실한가? 우리는 신실한가? 라는 것을 질문해주고 이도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질문 속에서 우리가 떳떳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하나님은 분명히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신실하신 건 맞는데 우리 인간은 신실하지가 않죠. 마음이 연약하죠. 오늘 이랬다가 어제 이랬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우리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하나님을 성경 말씀으로 비추어 볼 수 있지만 반면에 우리가 비추어 보이는데 우리의 모습은 그닥 신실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에게도 도전을, 도전의 말씀이 되는 이유는 우리도 그와 같이 신실하려고 안 되더라도 노력을 꾸준히 해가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의 어, 자신이 해야 되는 일이 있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약속을 같이 한 자로서 우리가 해나가야 되는 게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다 하나님이 하시고 우리는 할 거 없다라는 게 우리의 신앙이 아니고요. 성경에 항상 말씀해 주는 건 하나님이 하신 건 하나님이 하신 부분이지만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우리가 해야 한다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호수아서에서는 그래도 어, 가나안 정복을 잘 정착하는 과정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문제는 그 다음부터죠. 여호수아서 다음에 따르는 게 뭘까요? 사사기죠.
바로 이스라엘, 바로 사람의 나약함, 인간의 죄, 인간의 죄성으로 인해서 신실, 하나님은 신실하신데 인간은 신실하지 못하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도 이어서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성경을 통해 보면은 인간은 죄를 끊임없이 짓기 때문에 나중엔 심판으로 가게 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딱 그렇게 마무리를 짓죠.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세 때부터 약속하신 모든 약속을 다 성취하셨다. 다 이루셨다. 이십삼 절까지의 딱 말씀도 보면 다 이루시고 그 이후로는 더 이상 전쟁이 없었다 라고 마무리를 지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우리가 십삼 장도 보면은 아직 정착해야 되는 아직 남은 땅들이 있고 우리가 아직 남은 참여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이죠. 이는 마치 우리의 믿음으로 두고 봤을 때 이미와 아직 사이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십일 장과 십이 장을 통해서 우리가 이미 이루어지고 이미 쓰러진 왕들을 얘기하고 있다면 십삼 장은 아직 참여하고 아직 남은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믿음은 항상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고 우리는 그를 신뢰하고 믿을 수 있으나 우리 인간은 나약하다. 이런 부분들을 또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는 두 번째 영적 교훈으로 넘어가겠는데요. 우리는 지금 여호수아를 통해서 지금 모든 전쟁이 마무리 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이 전쟁의 마무리들을 어떻게 지금 말씀하고 있냐면요. 어, 오늘의 본문 말씀의 십팔 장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어, 주로 지금 물론 여호수아를 보면, 여호수아서를 보면, 어, 앞에서에 나왔던 중요한 전투들, 여리고성과 아이성 전투는 크게 광범위하게, 어, 많은 내용들을 설명하고 있죠. 근데 가면 갈수록 내용들을 많은 전쟁이고 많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축소시켜서 오늘의 말씀을 보면 딱 한 구절로 요약하죠. 오랜 시간 전쟁을 치루었다. 그리고 다 이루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통해서 뭘 볼 수 있냐면 그 당시에 고대 근동의 문화와 비교했을 때 이집트만 봐도 하나의 전쟁 전쟁마다 굉장히 광범위하게 세부적으로 기록을 해요. 왜 그럴까요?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나 좀 봐봐. 나 이런 사람이야. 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루었어. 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 이스라엘 전투는 딱 한 구절로 요약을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여기서의 주인공은 이스라엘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두 번째 영적 전, 영적 교훈은 주인공은 하나님이시다. 이걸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솔직히 여리성, 여리고성의 전투와 아이성의 전투 또한 보면 세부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이 내용은 뭐냐면 이스라엘이 이렇게 잘했다라는 게 아니죠. 이스라엘은 하나도 한 게 없다. 하나님이 하셨다. 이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즉 여호수아가 전체적으로 하고 있는 이야기는 뭐냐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을 했다는 내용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통해서 하신 모든 약속을 이루셨다라는 내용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모든, 그가 주인공이고 그의 주권을 인정하라라는 내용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여호수아를 보면서도 우리는 여, 이 이스라엘의 입장으로서만 보기 때문에 우리가 놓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이스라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가나안 땅 정복하는 게 당연한 일로 보여요. 그러나 가나안 땅에 정, 정착되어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선 안타까운 일인 거죠. 세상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억울한 거예요. 왜 갑자기 어디서 나 들어보지도 못한 민족이, 나라도 아닌 민족이 어떤 강, 이제 바다를 건너서 넘어와가지고 어느 순간 우리를 차지하기 시작했다. 이런 내용이 담겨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에서 누구는 세우시고 누구는 아니고 하는 부분을 보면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걸 우리가 인정하고 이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적으로 이해해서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반대로 우리가 무조건 이스라엘을 좋게만 볼 수도 없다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오늘의 말씀을 조금 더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다른 말씀을 하나 가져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바리새인들을 어, 심, 어, 얘기하시는데요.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아, 너희가 위대한 사람들이냐? 아니면 너희가 하나님께 붙잡혀 있기 때문에 위대한 사람들이냐? 라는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오늘날 말씀을 볼 때도 이스라엘이 지금 거룩해 보일 수 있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위대해 보일 수 있지만 그들이 위대해서 하나님이 들어 쓰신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들어 쓰시기 때문에 위대하다는 거예요. 이걸 순서를 우리가 뒤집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주인공은 철저히 하나님이신데 우리는 가끔 살다 보면 이스라엘도 범했던 또 동일한 문제가 그거였어요. 어느 순간 내가 주인공이 된 거예요. 그러고 나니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라고 생각했지 우리가 하나님 편이어야 된다는 것을 놓쳤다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배워야 되는 건 바로 이 점입니다. 우리가 주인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공이시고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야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진정으로 우리를 존귀하게 만드는 건 우리가 존귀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왜냐? 우리가 그의 편에 서겠다고 그 우리의 마음을 굳게 세우고 그와 함께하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그가 자비로 보시는 겁니다. 우리는 이 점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이 점을 놓치는 순간 우리는 그의 주권을 놓치게 되고 우리는 이스라엘이 범했던 동일한 죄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세 번째 영적 교훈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우리는 도구일 뿐입니다. 주인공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도구이죠. 그러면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쓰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존귀한 자가 된 것이지만 그가 쓰시지 않겠다면 더 이상 존귀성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 된 것 같은 이유는 그가 우리가 함께 하시기 때문이지 우리가 그와 끊어진 상태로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호수아서에서도 동일하죠. 하나님이 들어 쓰시기 때문에 지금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는데요. 이건 순수히 이스라엘 입장으로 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시각은 더 커요. 하나님의 이야기는 모세에서 시작이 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이야기는 창세기에서부터 시작돼요. 그러면서 뭘 얘기하시냐면 하나님께서는 이 가나안 땅에 죄악된 사람들을 보면서 언젠가는 이 때가 차면 내 백성들로 이 땅을 심판할 것이다라고 예언을 하세요. 그리고 그 예언이 성취된 게 바로 이 여호수아 때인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해야 돼요. 우리를 도구로 쓰셔서의 심판으로 했으면 우리가 틀어지는 순간, 우리가 하나님께 도구가 더 이상 쓰임받지 못하게 되는 순간 하나님은 다른 도구를 또 들어서 우리를 멸하게 하실 수 있다. 이걸 깨우쳐야 됐어요. 근데 그걸 놓친 거죠. 하나님이 들어 쓰시다 보니까 내가 뭐 된 줄 알았어요.
선민의식이 들어왔어요. 아, 나는 그러면서 성전을 지어놓으니까 아, 다 된 건 줄 알았어요. 성전이 나를 지키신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이어가시죠. 죄악으로 빠진 이스라엘을 돌아오라 돌아오라 했는데 못 돌아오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다른 나라를 들어서 도구로 쓰셔서 그 전에 가나안 땅에 있던 사람들을 이스라엘로 치셨다면 그 땅에서 또 죄를 짓고 있는 이스라엘을 다른 나라를 들고 오셔서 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도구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편에 서겠다 하기 때문에 우리를 존귀하게 하시는 거지 우리가 뭐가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고 그분으로 인하여서 모든 것이 승리가 되지 그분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교훈, 영적 교훈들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어저께나 오늘이나 신실하시고 우리는 그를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신실하지가 않죠. 우리 인간은 주인공이 못 됩니다. 하나님이 주인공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인공이시면서 우리를 도구로 들어 쓰시겠다면 우리가 그때서야 거룩한 민족이 되고 그때서야 존귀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 틀어지고 하나님을 끊어나가서 우리가 스스로 잘 살겠다고 할 때에는 우리는 더 이상 아무것도 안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우리는 철저히 하나님의 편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신실함을 알며 우리의 나약함을 깨달으며 그에게로 회개하며 돌아가 하나님 앞에서 꾸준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주인공이 아닌 세상에서 우리가 주인공 행세를 하며 우리가 뭐 된 줄 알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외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만이 주인공이시고 하나님의 주권을 이해하며 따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내 편으로 만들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드리며 하나님을 항상 의지하며 우리를 점검하며 아버지와 함께 동행하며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